오늘은 2023년 8월 22일 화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행운의 사나이 차다빈입니다. 오늘도 내면의 잠재의식을 바꿀 수 있는 여러 방법들 중 한 가지인 감사의 확언하기를 오늘도 마찬가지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나는 늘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좋은 일들이 생겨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될 놈 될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운이 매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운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행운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건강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안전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행복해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완벽한 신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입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께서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역사를 쓰려 하는 한 역사는 나에게 자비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생각은 곧 현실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감사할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세상을 널리 이롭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선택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순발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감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직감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순간적인 반응 속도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순간적인 판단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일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일처리를 빠르게 정확하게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맛있는 음식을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음식들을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먹을 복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일들이 생겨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주변에 늘 좋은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인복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즐거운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잘 웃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웃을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당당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난 언제 어디서나 늘 차분함 유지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언제 어디서나 침착함을 유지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언제 어디서나 평정심 유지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이고 좋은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감정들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컨디션 상태는 늘 최상의 상태로 유지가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난 용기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웃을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잘 웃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기쁜 소식들이 잘 들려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물건들을 잘 얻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일들이 생겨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연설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내가 원하는 의사전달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발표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잘 가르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대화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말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목소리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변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지혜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현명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기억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천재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난 창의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잘되고 늘 성공적으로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맡아서 하는 모든 일들은 늘 잘되고 늘 성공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삶은 늘 잘되고 성공적인 삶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내면엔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내면엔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생각으로 좋은 일들을 잘 끌어당깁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늘 기쁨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상상력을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내가 원하는 대로 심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컨디션이 최상의 상태로 유지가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잠을 잘 잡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피로 회복이 빠르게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늘 긍정적인 일들이 일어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다양한 경로들을 통하여 지속적으로 재물이 잘 들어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유하게 살다가 부유하게 죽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경제적으로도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공기를 들이마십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유쾌한 기분을 잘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유쾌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유쾌한 일들이 생겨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즐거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잘되고 늘 성공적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말했다시피 저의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지금 방금 말했던 이 감사의 확언에 대한 모든 효과들이 잘 발휘돼서 여러분도 잘 되시고 저도 함으로써 잘 되고 해서 둘 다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저처럼 감사의 확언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감사의 노트를 적으시거나 아니면 감사의 노트 적은 것을 읽으시거나 하는 다양한 여러 방법들을 통해서 효과를 더욱더 중첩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늘 구독해 주시고 늘 좋아요 눌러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늘 하시는 모든 일들이 늘 잘 되시고 원하시는 모든 소원들을 전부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늘 즐거운 하루가 되시고 늘 행복하시고 늘 좋은 일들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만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